7번부터 마저 나머지 강의 한번 쭉 풀어봅시다. 7번 문제를 보게 되면 A점이 5, 1, 4입니다. 5, 1, 4 라고 되어 있고, 평면의 방정식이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얘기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을 보게 되면 AH 방정식 구하라 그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점 H점의 좌표 구하라 그랬고, 선분 AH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원하는 모습들은 그림상으로 한번 표시를 해본다면 이런 모양일 거 아니니? 이런 모양. 이렇게 평면의 방정식이 있는데 요 점이 A점이란 말이야. 그랬을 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런 직선을 구하라는 거지. 이런 직선. 그것이 첫 번째 문제야. 근데 사실 평면의 방정식에서 보면 여기 H 벡터가 나와 있거든. H 벡터가 뭐야? 3, 2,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 점의 좌표를 찾고 요거 길이까지 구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AH의 길이 구한다라는 건 그냥 거저먹는 문제. 하지만 이제 H점의 좌표 찾는 문제가 이제 여기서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첫 번째 AH에 대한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H 벡터가 3, 2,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걸 알고 있는데, 문제에서 보게 되면 이 H 벡터는 AH라고 얘기하는 이 직선에 대한 평행이니까 방향 벡터죠. 그죠? 얘가 방향 벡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바로 풀 수 있는 거야. 어떻게 하면 돼? 3분의 x-5는 그 다음에 2분의 y-1은 마이너스 1분의 z-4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여러분들 AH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기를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실제로 되게 중요한 문제죠. 요점의 좌표 어떻게 찾을까? 아니 사실은 선생님 평면 위에도 있고 직선 위에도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평면 위에 있는 점은 표현하기가 힘들지만 직선 위에 있는 점은 표현하기가 쉬워요. 어떻게? 매개 변수. 그지? 두 번째 문제가 중요한 거야. 즉, 요 점의 좌표를 찾아라 라고 얘기할 때 직선 위에 어떤 점인지는 모르겠지만 매개 변수로 표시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표시할 때 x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3t 플러스 5, 그 다음에 y는 뭐야? 2t 플러스 1, 그 다음에 z는 마이너스 t 플러스 4라고 하는 형태로 x, y, z에 대한 점의 좌표를 표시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랬을 때 이렇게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이 평면을 지나가야 되잖아. 그지? 또는 평면 위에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x, y, z라는 점을 어디다 대입한다? 평면에다 대입한다. 그러면 3에 3t 플러스 5에 더하기 2에 2t 플러스 1에 마이너스 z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4에 더하기 1은 얼마 나온다? 0 나온다 라고 얘기하면 t에 대한 1차 방정식이죠. 그죠? 그럼 계산하면 9t, 요거 4t, 그러면 13t에 플러스니까 14t겠네. 14t는 이라고 얘기하고 마이너스 15, 요거는 아니 플러스 15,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2가 17, 그 다음에 17에다가 마이너스 4 하면 13이겠죠. 13에다 더하기 하면 14. 아, 요게 마이너스 14가 되겠네. 그럼 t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온다. 점의 좌표 구하라고 얘기했으면 점의 좌표 갖다 대입하면 되겠지. H점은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면 2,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1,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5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AH의 선분의 길이 구하라는데 사실 AH의 선분의 길이는 이 점에서부터 이 평면까지의 거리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아니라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AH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 방법이랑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같은지 안 같은지 확인만 해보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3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8번 보게 되면 3x-5y 플러스 4z 마이너스 11은 제로하고 x-1 분의 2분의 y 플러스 1는 3분의 z-2의 교점의 좌표 구하래. 방금 전에 사실은 이용했단 말이야. 직선과 평면의 교점의 좌표 찾아라 라고 얘기하면 이런 뜻이잖아. 직선, 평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슉 지나가고 있는데 이 점의 좌표 찾으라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표시할 때 어느 게 더 표시하기 쉽다? 평면 위에 있는 방정식, 평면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보다는 직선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들은 표현할 수가 있잖아. 움직이는 점을. 무슨 방정식으로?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그지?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어떤 점인지 모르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P점이라고 얘기합시다. 그 점의 좌표를 x, y, z라고 얘기할 때 얘는 여기도 만족하고 여기도 만족하고 있는 거야. 그지? 그랬을 때 우리가 P점을 표시합니다. 그러면 t 뭐야? x는 t 플러스 1이잖아. T 플러스 1. y는 2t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z는 3t 플러스 2가 되겠죠. 이 P점은 직선 위에 있는 점이면서 평면 위에 있는 점으로 표시해야 되니까 갖다가 대입하면 돼요. 3에 뭐야? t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에 2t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4에 3t 플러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은 얼마? 제로야 된다. t에 관한 식이네. 그럼 3t에 마이너스 10t니까 마이너스 7t, 마이너스 7t에다 12 하니까 얼마 나오지?
5t인가요? 5t? 그지? 아니, 마이너스 7t. 7t에다 5t죠? 그지? 5t는, 그지? 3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5니까 8. 8에다가 16. 16에다가 마이너스 10이라니까, 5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5가 나온다. 그 t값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온다. 그랬을 때 우리가 교점의 좌표 찾으라 그랬잖아. 그지? 잘 집어넣으면 되겠네. P점의 좌표는 얼마 나온다? 0, 마이너스 3, 갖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된다. 그것이 여덟 번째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9번 문제부터 보게 되면 9번 문제는 여기 9번 문제. 아유. 9번 문제는 이제 아까 배웠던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래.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라고 얘기하면 x 플러스 2y 플러스 3z는 4와 그 다음에 5x 플러스 2y 마이너스 3z는 4 사이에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잖아. 아니, 거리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각의 크기 구하시오. 당연히 여러분들은 h 벡터를 찾아야 되겠죠. h1 벡터 얼마? 1, 2, 3. H2 벡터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5, 2, 마이너스 3. 주의사항은 평면과 평면 사이 이루는 각은 반드시 90도 이하인 예각의 각을 측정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럼 당연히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하는 것은 h1 벡터의, 또 잊어버린 사람 다시 한번 적습니다. h1 벡터의 크기 곱하기 h2 벡터의 크기에다가 h1 내적 뭐야? h2가 되겠죠. 갖다 계산하면 1, 4, 5에다가 9 하게 되면 얼마 나오지? 루트 14 나오나? 그 다음에 루트에 25 더하기 9 하게 되면 34에다가 루트 38 나오나요? 선생님 계산이 맞나 모르겠다. 루트 3, 가만있어 봐. 25에다가 9 더하면 34에다가 4 더하면 38 나오죠? 분의 5, 그지? 5에다가 4 하니까 9, 9에다가, 아이고, 이거 5네. 그죠? 됐습니까? 이렇게 표시가 되는 상태인 것 같아요. 9에다가 4 다음, 맞죠? 그러면 나갈 수 있는 걸 나가기 위해서 요거는 2 곱하기 7이 될 것이고, 요거는 2 곱하기 19가 되나요? 19? 그러면 19, 맞죠? 2 곱하기 19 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게 얼마 나가? 2 루트에 여러분들이 표시했을 때, 이거 선생님 뭐 계산이 좀 틀린 것 같은데, 1, 2, 3, 5, 2, 마이너스 3이잖아. 제곱, 제곱, 제곱 하게 되면, 계산을 차고 했나? 다시 한번 계산해볼까? 그냥 한번 해볼까? 루트에 1 더하기 4 더하기 9잖아. 그럼 루트 14. 그 다음에 루트에 25 더하기 4 더하기 9잖아. 그러면 요거는 분해 라고 얘기해놓고 내적하면 5 더하기 4 마이너스 9잖아. 아, 0이구나. 에이, 선생님 잘 0이네. 볼 필요도 없이 0이네. 그지? 더하기 잘못했다. 그러면 세타 값이 얼마니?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하면 법선과 법선이 이루는 각이잖아. 그지? 근데 원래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되는데 코사인 세타가 0이니까 세타는 얼마? 90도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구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도 얼마 나온다? 90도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것이 첫 번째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한 문제 푸는데 꽤 걸릴 거예요. 직선이 있는데 3분의 여러분들이 x 플러스 1는 마이너스 5분의 y 마이너스 2는 4분의 z 플러스 3입니다. 그 다음에 평면 알파가 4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3z는 1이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래. 그럼 당연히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한다라고 얘기하면 d 벡터 찾아야 되겠죠. 뭐야? 3, 마이너스 5, 4. 그 다음에 h 벡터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그리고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구하려고 할 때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하는 것은 d 벡터의 크기, 그죠? 우리 앞에서 방금 전에 봤으니까 9 더하기 25 더하기 16. 실수 안 하려고. 그 다음 여기도 16 더하기 25 더하기 9 라고 얘기할 수 있고, 분해. 그 다음 여기 두 개 곱하면 12. 이렇게 두 개 곱하면 플러스 25. 그 다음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얼마? 12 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25, 25니까 50이네. 2분의 1 나오나? 그죠? 요거 50이고 요거 50이니까. 근데 여기 요거 없어지니까 2분의 1 나오지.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야. 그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세타 값이 얼마니? 라고 얘기하게 되면 코사인 세타 어차피 내적을 이용한 건 0도부터 180도 사이잖아. 그지? 2분의 1 60도입니다. 라고 답을 탁 적는단 말이야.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된다 그랬어, 선생님이. 평면이 있을 때 이렇게 직선이 이루게 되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렇게 구한 거 아니니, 그지? 우린 이각 구하고 싶은 거야, 이각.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보게 되면 이게 방향 벡터고, 그잖아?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가든 올라가든 상관없어. 이게 법선 벡터였잖아. 그럼 이 두 놈의 각을 구한 게 2분의 1이라고. 아, 이게 코사인 세타가 60도니까 얘는 몇 도 나온다? 30도 나온다. 그러므로 최종적인 우리 값은 몇 도? 30도 또는 6분의 파이라고 적으셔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평면과 직선이 이루는 각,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 별로 어려움 없이 문제 풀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0번을 보게 되면 점 P가 있는데요. 점 P가 1, 2, 2, 1, 0이에요. 근데 평면 알파가 주어지기를 x 더하기 y 더하기 z 마이너스 z, 마이너스 z는 0에 대해서 대칭인 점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이거는 문제를 풀이할 때 계획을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평면이 있습니다. 이게 평면 알파야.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평면 알파, 여기 점 P가 있을 거 아니야. 2, 1, 0이라는 점이 있을 텐데 대칭인 점의 좌표면 이 점을 H라고 뒀을 때 점점점점 가서 여기 와 있는 거지. P prime. 요걸 찾고 싶은 거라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해설지 같은 데를 이렇게 보게 되면 되게 어렵게 풀어졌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평면에서 주어진 모습을 보세요. H 벡터가 주어졌단 말이야. 얼마야? 1, 1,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대칭인 점의 좌표니까 여러분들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더라? 같더라 라고 하는 걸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걸 찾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거야. 이 점의 좌표 찾을 수 있어 없어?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은 PH라는 직선 구할 수 있니 없니? 있잖아. 그지? PH라는 직선을 직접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PH를 지금 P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찾으시오라고 얘기하면 얘가 직선에 대해서는 방향 벡터잖아. 그지? 그럼 1분의 뭐가 되냐? x-2는, 그지? 1분의 y-1은 마이너스 1분의 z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직선이 구해졌잖아. 그런데 직선 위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평면 위에 있는 점을 찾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t라고 표시해놓고 x는 뭐가 된다? T 플러스 2, 그지? y는 뭐가 된다? t 플러스 1, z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t요. 라고 표시해놓고 얘가 어디 위에 있다? 평면 위에 있다. 갖다 대입하면 되겠네. 대입을 착 하는 거야. 그러면 t 플러스 2 더하기 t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인가요? 마이너스 z지, z. 이건 z. 그러면 플러스 zt라고 얘기하는 것이 제로가 나오니까 3t는 마이너스 3이잖아. 그지? t는 얼마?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좋아. H점의 좌표가 주어진다고. 얼마? 1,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1입니다. 라고 하는 점의 좌표를 여기서 1, 0, 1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다고. 그지? 그럼 P점 어떻게 찾아요? 두 개를 더했을 때 반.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2분의, 그지? A 플러스 2가 된다. 그 다음에 0이라고 얘기하는 건 2분의 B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다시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2분의 C잖아, 그지? 됐어? 그러니까 A점의 좌표 얼마 나오더라? 0 나오더라. B점의 좌표 얼마 나오더라? 마이너스 1 나오더라. C점의 좌표는 얼마 나오더라? 2 나오더라. 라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0, 마이너스 1, 2라고 얘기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 2입니다. 라고 답을 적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풀이법 자체가 여러분들 이렇게 쫙 내려오는 거 보이죠? 그죠? 그 흐름을 정확하게 타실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11번 문제 보게 되면 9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공간좌표 다 배웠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4는 0입니다. 그 다음에 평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0과 만날 때 생기는 원의 넓이 구하라 그랬지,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 식에 대해서 일반형이니까 여러분들이 표시를 해보는 거야. 여러분들 표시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x-1의 제곱에 더하기 y-2의 제곱에 요것은 그 다음 왜 이래? z의 제곱도 있어야 되지. z의 제곱은 <clears throat> 4 들어가고 9인가요? 9? 그죠? 9. 그러면 9라고 얘기하는 형태 9, 요 9의 방정식에서 찾아낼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어디다 그림을 그려야 돼? 평면에다 그림 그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림이 좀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원의 방정식처럼 여러분들이 9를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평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자르는 거지. 얘가 평면이야. 이게 뒤로 들어가 있는 거야, 뒤로. 9는 이렇게 앞뒤로 나와 있는 거고. 그럼 요 점의 좌표 찾아봐. 얼마야? 1, 2, 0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1, 2, 0이지만 여러분들 반지름 어떻게 표시할래? 이런 데 표시할래? 보조선? 아니지. 이런 데 표시해야 되지. 이거 얼마야? 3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clears throat> 이거의 넓이잖아. 이거의 넓이. 이거의 넓이. 하하, 이거의 넓이 어떻게 찾지? 이게 원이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수선의 발 내릴 거 아니냐. 그럼 여러분들 요 길이만 찾으면 끝나는 거지. 이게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하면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 공식. 그지? 그럼 점과 평면이니까 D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기다 보면 루트에 1 더하기 1 더하기 3분의 맞지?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니까 1 집어넣으면 절대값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그 다음에 0 집어넣는 거잖아. 이거 얼마 나와? 루트 3 나오나? 그지? 3분의, 루트 3분의 3이니까 루트 3 나오네 여기. 그럼 이 길이 얼마 나오니? 라고 얘기하면 9 마이너스 3이니까 얼마? 루트 6이네. 그지? 루트 6이야. 얘들아, 루트 6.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 S는 아유, 루트 6의 제곱이니까 6 해놓고 파이라고 얘기하는 형태로 피타고라스의 정리하고 여러분들이 9라고 생각하지 말고 원이라고 생각해놓고 문제를 접근시키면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하와 벡터의 이제 마지막 문제죠. 마지막 문제 보게 되면 12번째 문제인데 3x 마이너스 y 플러스 2z 마이너스 1은 0과 2x에 플러스 y에 마이너스 3z 마이너스 4는 0인데 원하는 게 뭐냐면 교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야. 교선의 방정식, 어이구 선생님 이거 직선인데요. 아이고 공간상의 평면에 대한 직선이니까 비례식이죠. 맞아? 비례식이죠. 그러면 선생님이 두 식을 얘들아 이게 1번식이고 이게 2번식이야. 두 식을 더해버릴게. 그러면 5x 1번하고 2번하고 더했습니다. 1번하고 2번하고 더해버렸어. 그러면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z 그 다음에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5는 얼마? 0이잖아. 그지? 그러면 z는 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x는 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X는 이라고 얘기하면 5분의 얼마야? Z 플러스 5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또는 여러분들이 문제 풀기 편하게 하면 z는 5x 플러스 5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 선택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나는 이걸로 선택하려고. 왜? Z를 대입하기 편하잖아. 그지? Z를 되게 편하니까 1번에 대입하든 2번에 대입하든 상관없어요. 그러면 요거를 선생님이 1번에다 대입해 볼게요. 1번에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3x에 마이너스 y에 그 다음에 더하기 2z라고 해서 2에 5x에 플러스 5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제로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y는 이라고 해놓고 여러분들이 x로 표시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이거 계산하면 10에다가 13x에 맞습니까? 13x에 y는 요거 10인가요? 10. 그래서 10 마이너스 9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 됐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예전에 맨날 했던 비례식의 형태처럼 문제는 풀려져 있는 상태야. 맞지? 뭐냐면 y는 13x 마이너스 9고요. Z는 5x 마이너스 플러스 5거든. 그럼 비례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선생님 이제 어떻게 풀어요? 라고 얘기할 때 이제는 그 우리가 지금까지 풀었던 비례식의 형태를 만든 것을 이제는 등호 성립 기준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y는 x에 대한 x가 변함에 따라 y값도 변해지고 z도 x가 변함에 따라 z값도 변하잖아. 그래서 x는 이라고 바꿔놓습니다. 그럼 넘겨서 정리하게 되면 13분의 y 플러스 뭐야? 9가 될 것이고 x는 이라고 얘기하면 5분의 뭐 하는 거야? z 마이너스 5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지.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게 되면 문제 풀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가 기하 벡터 마지막 문제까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교 과정이 끝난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연습하고 어려운 부분들을 조금씩 정리해가면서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